Welcome back. 오늘도 Auto garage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랑스 감성과 혁신적인 기술을 동시에 담아낸 이천이십육 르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르노는 항상 독창적인 디자인과 효율성을 바탕으로 꾸준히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그 명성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한층 업그레이드된 기술력과 럭셔리함을 더해 새로운 세대를 위한 완벽한 선택지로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르노는 외관에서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날카로우면서도 우아한 라인과 공기역학적 설계는 세련된 프렌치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더욱 커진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의 유려한 곡선과 대담한 휠 디자인은 도로 위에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르노만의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뒷부분 역시 넓게 퍼지는 리어 램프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스포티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르노는 고급 소재와 최신 디지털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실내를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곡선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직관적인 사용성을 자랑하며 모든 기능을 손끝 하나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비서는 운전자의 요청을 즉각적으로 실행해주고 다양한 connected 서비스는 이동 중에도 끊김없는 디지털 라이프를 즐길 수 있게 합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르노가 자랑하는 강점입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뒷좌석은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고 효율적인 적재 구조를 갖추어 일상은 물론 여행이나 비즈니스에서도 최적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무드 라이팅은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프랑스 감성을 더욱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르노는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르노는 차세대 하이브리드와 전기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며 높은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은 도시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만족감을 주며 최적화된 서스펜션과 정교한 핸들링은 운전자에게 안정적이면서도 다이내믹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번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기술과 소재입니다. 르노는 친환경 소재 사용을 확대하고 배출가스를 줄이는 혁신을 적용하여 미래지향적인 브랜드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환경을 생각하는 프리미엄 모빌리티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르노는 단순히 하나의 차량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편의성, 친환경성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패밀리카로도 비즈니스 차량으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